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자, 이제 부싯돌과 이걸 이용해서, 뭐야 이거 왜 뭐가 담겨 있어야 되는데? 아, 잠시만, 이게 아니다. 잠시만. 부싯돌과 부시가 이게 아니었어. 이건 다른 거고. 스틸 너겟. 오케이. 그나마 좀 더 싸구만. 오케이, 부싯돌과 부시를 만들었고요. 좀 여러 개 챙기고 내려가자. 어디로 내려갈까? 아, 잠시만. 그냥 아무 데나 내려가. 잠시만. 삽. 중간에 나무가 나오진 않겠지. 야, 그리고 빛 필요하니까 횃불. 그냥 일자로 쭉 판 다음에 그 사다리 타고 올라갈까? 그 차라리 그게 낫겠다. 그냥 사다리 하나 만들고 복사하는 게 더 빠르겠다. 아야. 지하 자원이 있긴 있었네. 내가 여기가 무슨 월드인지를 까먹고 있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 로트시티였지. 꽤 오랫동안 지금 기계실에 처박혀가지고 일하느라 망각하고 있었어. 횃불을 한쪽 방향으로 통일시킨 게 좋아요. 그래 나중에 사다리 깔기가 용이해. 뭐야 이거는? Redstone이야 이게? Redstone이 뭐 있다고 해서 먹었어? 역시 그렉텍 진짜. 마인크래프트 월드를 박살냈는데 뭐 하나 있다니까. 월드의 기본적인 순리를 완전히 그냥 뒤집어 엎어버리는데 일가견을 해요, 그렉텍이. 어? 나 이런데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예상치 못한 동굴 별로 원하지 않습니다. 전 지금 그냥 bedrock 쪽으로 쭉 내려가기를 원해요. 오, 역시. 야, 임마. 오케이. 아, 진짜 나 이거 너무 싫어. 나 이거 이 작업이. 난 물량동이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깜빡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bedrock이다. 드디어. 자, 이제 저 위에까지 올라가는 사다리를 일단은 건설을 해주고요. 자꾸 사다리가 왜 안 바뀌어? 오케이, 됐다. 오, 야, 진짜 사다리 속도 생각보다 빨라. 일단 Shift 누르고 사다리를 설치해야겠어. 그나저나 나 죽은 거 데스 포인트 겁나 많네. 아, 진짜 아까, 아니, 지난번에서 진짜 전선에다가 그 고무 안 씌워가지고 고압전선에 감전돼서 뒤진 거 진짜 레전드였다 진짜. 현실 전공이 전기과란 놈이 <laughs> 감전사라니. 고압전선의 위험을 제가 몸소 체험했죠. 아, 진짜 이거 유리. 오케이, 됐어. 들어가는 자원이 거의 없어. 됐어, 이제 가자. 사다리 속도 빠르니까 이렇게 가도 돼요. 자, 이제 하나만 나오면 돼, 솔직히. 나 많이 필요 없어. 하나만 나오면 복사해서 쓰면 돼. 이거 예전에 stone block에서도 이 짓거리 했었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오, 오케이, 나왔다. 됐어, 됐어, 이제. 가자. Grain of Infinity. Gain이구나. Gain of Infinity. 무한에서 얻다. 겁나 이름 이상하지만 근데 그게 맞아요. 자, 얘를 아까 뭐 하라고? 두 개랑 iron gear랑 이거를 alloy smelter. 와, 드디어 진행한다, 진행한다. 드디어 간다, 간다, 간다. Infinity bimetal gear. 얘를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가 3072와 256. 3072 플러스 256은 3328. 3328. 오케이. 자, 이거를 여기다가 가 아니네? Dark bimetal, infinity bimetal에다가 dark steel ingot을 4개를 또 해. 한 단계 더 가야 돼. 오, 어쨌거나 그래도 간다, 간다. 3328에 1408, 4736, 736. 자, Dark bimetal gear, 용암 발전기. 야, 넣으면은 hardened thruster. 이 두 개를 올리면은 hardened jetpack, 경화 jetpack 완성했다. 이야, 진짜. Better flying, basic capacitor bank. 이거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redstone 블럭에 red alloy에 iron Red alloy가 이거였니? 기억이 잘 안 난다. 판이었구나. 진짜 나 기억력 진짜 끔찍하다. 나 지금 상황이 지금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다음에 iron 블렌, 아이언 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 Bye.